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ello. 정현이 형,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을 거야. 지금은 어쩔 수 없었지. 아픔이었지. 탓할 수 없게 우려하지 않게. 네가
안녕하세요. 싱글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싱글 많이 들어주시고 EP 기다려주세요. 앨범 발매 기념으로 신곡 말고 Even If Falling Fade.
바로 이분이
준영아, 조금만 앞으로. 성호 형 조금만 앞으로. 좋았어. 좋았어. Nice해. 준비해볼게요. 할게. 잠깐만.
Even if falling to feel you've been there before, you don't have to cry. If you got some bad memories will fade away. It's true, it's true.
Even if falling to feel you've
Been there before, you don't have to cry. If you get someday memories will fade away. It's true, it's true.
MTR 없이 했어.
아, 그냥 한 거야?
그냥 한 거야.
아, 다른
그래서 느려진 거야. 조금 얘기해볼까?
조금 얘기해 볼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싱글 나왔습니다. 방금이죠?
반갑습니다. 오늘 신곡 나왔습니다.
<laughs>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Everything is okay 나왔습니다.
노래가 캄해요. 8월 7일에는 늘, 늘 뭔가 싱글을 내고 있네요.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노래 좋아요? 감사합니다.
앨범 소개글도 읽어주세요.
앨범 소개글 길어가지고 읽으면 <laughs> 졸릴 텐데?
읽어주세요. 아니. 여러분.
여러분들 앨범 소개글도 읽어줘요. 진짜 재밌어요. 그럼 좀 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사실 사랑 노래는 아니고 저 사실 아빠 생각하면서 만든 거라. 네. To my father.
BW Papa.
My papa. 노래 너무 좋아요. 아, 그쵸, 그쵸. 감사합니다. To my papa. 네, 좋아해 주세요.
아까 근데 재즈 버전 뭔가 좋았다.
다음에 한번 해봐도 될 듯?
펑크 버전 하긴 해야 되는데.
펑크 버전.
펑크 버전 해야 돼.
펑크 버전도 해본 적 있거든요. 했었어요. 되게 좋았어요.
저도 우리 아빠 생각하면서 들을게요. 감사합니다.
괜찮을 거야.
87절 때 괜찮을 거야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사실 그거 말고도 하나 더 들을 수 있음, 그지?
그렇지.
그 노래 최준영 최애예요.
손가락이 조금 아프긴 한데 좋은 노래예요.
<laughs>
아니, 치면 어떡해요?
안 돼. 87댄스 보고 기타 치기 시작했어요. 와우. 87댄스 보고 기타 치기 시작했대.
어우.
야, 성우 형 보고 시작한 거 아니야? 신기하네.
어우.
아주 좋은 선택일 수도 있어요.
<laughs> 아, 좋은 선택이지.
네. 왜냐면 저희 노래가
칠만해.
칠만하기 때문에.
새 앨범 미리 보기 87절 때 할 수 있을 듯?
맞아요.
최준이 형 일단 최애 곡이에요. 완전 새로 들을 노래는.
하지만 아프지.
최준이 형 손가락 아프고.
하지만 손가락이 아프죠.
괜찮을 거야도 들을 수 있어요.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는 쉽지.
괜찮을 거야는 베이스 kid들한테 추천드릴게요. 별로 안 어려워.
kid들한테. 드럼은? 드럼은 할만한가? 드럼도 할만하잖아. 괜찮을 거야.
그럴걸? 키즈 된 지가 오래돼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
<laughs> 아유, 정열이 형 머리 깨졌어요. 정열이 형 다쳐가지고 부상투혼이 지금 수술하고 왔어요.
부상투혼.
죽지 말자.
괜찮을 거야. 아, 그래도 이렇게 신곡 발표해서 너무 좋습니다.
가요. 뭐 하나, 또 하나 할까?
뭐 해볼까?
뭐 해볼까? 정열이 형.
다들 헉, 네?
걱정하는데.
안 돼. 아프지 마세요. 아프지 마세요.
정열이 형 머리 <laughs> 구멍 뚫려가지고. <laughs>
아니, 아플 건데.
<laughs> 지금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 웃고 떠들고 있어요. 근데 저 수술한 게 어제라 가지고
그치?
맞아.
당장 어제 피철철. 이정열 피철철. 그리고 87절은 33댄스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냥 와가지고 미친 듯 놀면 될 듯.
아, 나쁘지 않았지.
아주 열심히 열심히 하던데. 이정열 괜찮을 거야래. <laughs> 이정열 괜찮을 거야.
정열 머리 괜찮아.
머리를 못 감어.
머리를 못 감아, 그지?
아니, 그래가지고 오늘 감았거든?
어.
감았는데 뒤로 누워가지고 감아야 돼.
어. 어.
근데 약간 그 화장실이 살짝 높단 말이야.
어.
높으니까 머리가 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살짝 띄우고 했단 말이야.
아.
그때 코어가 못 버텨.
아, 진짜?
아, 복근 운동 하는 거지.
겁나 힘들더라고.
몸짱 되겠다.
나 알배겼어. 와, 아파.
아무튼 저희 뭐 한 곡 더 해볼까요?
뭐 할까요?
뭐 할까?
뭐 할까요?
4DL 할까? 아니면 청색동경 할까? 아우, yo, yo, yo. 청색동경 해볼까? MDR로 청색동경.
이거 키면 또 그 날아가는 거 아니야, 근데?
아, 그러면 아예 다른 거 하자.
그러니까.
그게 있는 게 뭐야?
아니, 이거를 키면은 자꾸 꺼지잖아, 방송.
어.
우리 그때 계속 그랬잖아.
아, 그냥
그때 왜 그랬을까?
아니, 이게 원음에 있는 사운드 트랙이 들어가서 꺼지는 거야.
생으로 할까?
그래도 돼. 그게
청색동경 말고 4DL 하자.
Venturing into uncharted space, wrapped in bones of your embrace. Don't look back. I promise, don't let world to come back. Let me stay this cosmic tyranny. No gravity will with me in the street. You don't have to say, gonna keep this window. You are my four-dimensional girl. I'm going to space. Gonna stick to your heart. You are my love. You don't have to say, keep this window. You are Four dimensional girl. I don't have to stay. Gonna stick to your heart. You are my love. Yeah. 하고 나서 바다는 잡으려고 해보는 건 너에게 닿은 것 같아. You don't have to say, gonna keep this river. You are my four dimensional girl. Going to space, gonna stick to your heart. You are my love. You don't have to say, gonna keep this river. You are my four dimensional girl. I'm going to space, gonna stick to your heart. You are my love. You are my love. Yeah. Yeah.
안녕하세요, 스페인에서. Hello. 여러분, 괜찮을 거야. 많이 들어주세요. 많이 들어주세요.
즉흥으로 재즈 버전 말고 약간 펑크 버전 해볼까?
어느 걸로 해볼까?
<laughs>
펑크 버전.
무슨 곡?
펑크 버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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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근데 코드가 다른데? 코드는 같은 걸 쳐야지.
아니, 펑크 버전 하자니까 왜 펑크 하고 있어?
그니까 왜 펑크하고 있어?
펑크? 괜찮을 거야. 펑크를 어떻게 해?
아, F로?
F.
아니, P로, P로.
P야, P.
아, 그지.
그러면 그냥 해보자.
1, 2, 3, 4!
괜찮을 거야. 기분 너야. 어쩔 수 없었지. 하필 너였지. 탓할 수 없게 두려워하지 않게 내가 있는 이유 말해줄래. Call me. 참아서 터지는 네 맘속 불씨 곁에 없어진 네 눈물 손길 다음 날이 곁에 아름다운 불씨 말해줘. 나만 잊어버리잖아. 건네줘 한 번의 승리라도. 참아서 터지는 네 맘속 불씨 곁에 없어진 네 눈물 손길 다른 낮이 곁에 내가 있는 이유 아름다운 웃음.
이건 너무 힘들다.
이제 가자.
아, 가자.
아, 감사합니다. 토요일.
<laughs>
아, 좋았다.
이거 뭐 무슨 버전이야? 너무 빡센데?
겁나 괜찮을 거야, 이랬는데.
겁나 괜찮을 거야?
아주 괜찮을 거야.
너무 힘들어요. 이거는 즉흥 버전이라서 이 버전 없어요. <laughs>
33댄스로 remaster로 하자.
삼삼 remaster고.
피처링으로 출연해.
저희는 그러면 정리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3시간 합주했어요, 오늘도.
정리. 아,
토요일 날 봅시다.
괜찮을 거야.
그때 봐요.
다들 싱글 많이 들어주세요.
반갑부.
망관부.
망관부.
언제적 말이야, 이거.
<laughs> 망관부.
네.
할배 같다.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아, 진짜 할배야.
망관부.
망관부.
자, 감사합니다.
아, 그래.